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린 지난주 근심하지 말아라 라는 예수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건 근심하게 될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아픈 이들은 고치시고 또 빈 들판에 있는 사람들 떡과 물고기로 먹이시고 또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던 예수님께서 갑자기 어디론가 떠나시겠다는 이런 말씀을 하시니까 제자들 마음 과연 어땠을까요? 그런데 그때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내가 가는 이유가 왜 가느냐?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곧 사명을 위하여 내가 가는 거다. 그러니 근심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라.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세상을 근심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 기억나시죠? 이 말씀이. 자, 그리고 이어지는 십오 절 말씀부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은 사명의 길을 위하여 떠나시지만 그러나 남아야 할 제자들, 근심하지 않고 남은 사명의 길을 잘 가기를 예수님이 바라긴 하셨지만, 그러나 그런 제자들을 남겨두는 예수님의 마음, 그 마음은 과연 어땠을까요? 이야기로 전해오는 어느 부족의 성년식입니다. 한 아이가 태어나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자라다가 어느새 성인이 됩니다. 그런데요, 그 마을에서는 그 마을에서 자란 아이들을 위한 성년식을 이렇게 한답니다. 이제 저녁이 되고요, 어두워지면 그 아이에게 긴 막대기 하나를 쥐어주고 들판으로 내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그 들판에서 혼자 밤을 보내야 합니다. 혹시 어디서 무서운 짐승이 달려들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밤을 그렇게 들판에서 혼자 보내고 아침을 맞이하고 무사히 마을로 다시 돌아오면, 그래, 너 이제 드디어 성인이 되었어 라고 사람들이 인정해 준다는 거죠. 풀숲에서 막 이상한 소리가 나고 여기저기 떨어져 있는 나무 뒤에서 뭔가 순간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몰려오는 밤을 혼자 잘 견디기를, 이겨내기를 바라면서 아이의 아버지는 그 아이의 손을 잡고 들판에 데려가서 내려놓고 혼자 있게 하고 돌아온다는 거죠. 예수님 마음이 바로 그런 마음 아닐까요? 제자들 발을 씻겨주면서, 그래, 이제 이 발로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서 이 발자국 남는 곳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흔적을 남기기를 예수님은 그렇게 기대하고 축복하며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녁 식사를 함께 하면서, 지금 십자가 지시기 전 마지막 식사지만 우리가 이 다음 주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리며 함께 맞이할 그 영광스러운 때를 마음에 품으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떡을 떼셨습니다. 걱정하지 마. 이건 사명이야. 나는 사명의 길을 가고 있으니 내가 곧 길, 진리, 생명이니 나를 통하여서 아버지께로 갈 수 있어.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해 주시는 거죠. 문제는 뭐냐? 그렇게 말씀해 주시지만 그 말씀을 듣는 제자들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 낯빛은 여전히 불안한 거죠.
하, 과연 이 제자들이 나 없이 잘할 수 있을까? 과연 자기들끼리 이 사명의 길을 잘 갈 수 있을까 싶은 그런 마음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당신 없이 이 땅에 남을, 이 세상에 남을 제자들에게 어떻게 하면 너희들끼리 제자들이 잘 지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더해 주시는 겁니다. 사실은 이 제자들끼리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어떻게 돌보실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서 떠나시는 것은 분명합니다. 다만 그렇게 떠남으로 인해서 제자들만 남겨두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이 말씀은 다시 오실 것을 말씀하기도 하지만 그 전에 먼저 너희를 홀로 버려두지 않겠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십니다. 당신은 떠나시지만 이들을 버려두지 않겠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죠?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당신은 비록 함께 그 몸이 있지 않지만 그러나 아버지께 구하심으로 곧 나는 떠나지만 내 아버지께서 너희들을 돌보실 것이다. 이 약속을 말씀을 통해 주시는 거죠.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떠나시고 남은 제자들을, 그리고 오늘 우리들을 어떻게 돌보시는 걸까요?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진리로 돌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진리로 돌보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갖게 되는, 이 믿음으로 갖게 되는 걱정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나는 과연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 안에서 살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지난주 나누었던 말씀 가운데 세상을 살면서 근심하지 않을 이유 가운데 하나가 뭐였죠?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그러면 우리가 근심하지 않고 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알겠는데 그 말씀이 무엇인지는 내가 아는데 그럼 과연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가? 이게 우리에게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요즘에는요, 어딘가 이제 운전을 하면서 가야 할 때 먼 길이라 하더라도, 아니 처음 가보는 길이라 하더라도 별로 겁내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습니다. 예전에요, 제가 이제 처음 운전 시작하고 뭐 이렇게 할 때, 그때는 차를 사고 하면 차 안에 꼭 있는 게 있었습니다. 이따만한 지도책이요. 전국 지도책. 그래서 이렇게 도를 찾아가고 다시 구분을 찾아가고 이렇게 길 하죠.
뭐 그렇게 설명하면서 뭐 어디 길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뭐가 보이면 그때 뭘 해야 되고 뭐 이런 설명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때보다 지금 길이 훨씬 더 많아지고요, 복잡해졌는데 걱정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말하죠? 응, 주소 좀 문자로 보내줘. 이 말이면 끝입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았지만 어, 주소 문자로 보내줘. 왜요? 내비게이션이 있거든요. 이 내비게이션이라는 게 주소만 넣으면 지가 알아서 가장 빠른 길을, 가장 편한 길을 안내해 줍니다. 문제는 뭐냐? 잘 가다가 이 내비게이션이 갑자기 작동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꼭 중요한 순간에 그러는 듯합니다. 뭐 이유가 여러 가지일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지피에스. 이 지피에스가 내비게이션과 신호가 끊길 때입니다. 요즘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려운 때에 이 지피에스가 큰 역할을 하더라고요. 개인 휴대전화에 있는 장치를 통해서 아무튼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는데요. 지피에스 간단하게 말하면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 이거 알려주는 장치입니다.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 그러니까 아무리 최신 지도를 넣은 내비게이션이라 하더라도 이 지피에스에서 끊기면 어디에 있는지를 알 수 없으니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안내해 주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 이걸 아는 건 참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내가 지금 과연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는가? 이거를 늘 우리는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벗어나지 않도록 애써야 합니다. 하나님 뜻을 따라 살지 않고 말씀 안에 머물지 않는다면 우리는 세상 근심 한가운데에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세상의 지식으로 알아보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지식으로 예수님을 알 수는 있지만 예수님 전부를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세상의 지식으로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십자가를, 십자가에서 죽는다는 게 무엇인지 세상의 지식으로 알 수 있습니다. 십자가는 나무로 만든 사형틀, 그 사형틀에 큰 죄를 지은 사람을 묶고 손과 발에 못을 박고 그리고 세워두어서 죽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세상 지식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왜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지셨는지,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짊어지는 순종을 왜 보이셨는지, 그리고 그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보여주신 사랑의 신비, 그거는 세상 지식으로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구하여서 우리에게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하신 겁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보혜사, 한자 그대로 풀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은혜를 주시는 스승, 곧 성령님을 말합니다. 십칠 절에서 보면은요, 그는 진리의 영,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진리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우리를 돌보시고 지켜주시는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진리의 영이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한다는 겁니다. 세상 지식을 넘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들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음 갖게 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이 세상 지식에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렇게 모든 것을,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신비를 깨닫게 하시는 진리로 우리를 돌봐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는 계명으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계명으로 지켜주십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진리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하셨는데요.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내가 하나님 안에 그렇게 말씀 안에 거하느라 애쓰는데, 그렇다면 그 진리의 영이 내 안에 있는지, 그 진리의 영이 누군가 안에 있는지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건 삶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알 수 있듯이 우리 안에 진리의 영이 거하시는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명할 수 있습니다. 진리의 영, 곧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주님 말씀을 지키며 드러내며 사는 삶, 그것이 바로 증명해주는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 끝을 보면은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나를 사랑하는 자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곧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요즘 여러 드라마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본다는 부부의 세계, 혹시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저는 일 화, 이 화 두 편 보고는 더 이상 그 드라마를 안 봤습니다. 제목은 부부의 세계거든요. 그런데 내용을 보면은요, 부부의 세계를 벗어난 세계를 보여주는 그런 드라마라서 저 더 이상 이제 어, 보지 않았는데요. 요즘에 이제 짤이라고 하잖아요. 뭐 유명한 장면, 뭐 대사. 그 드라마 내용 가운데 유명한 대사와 짧은 장면 하나, 뭐냐면은요, 이 아내가 남편에게 다른 여자 생겼냐? 이걸 따져 묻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라고 따져 묻는 아내 앞에서 남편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아무도 안 보셨군요, 이 드라마를. 뭐 비슷하게 나옵니다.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이거를 좀 이렇게 쥐죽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하는 게 아니고요, 되게 당당하게 말해요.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지금 이 말이 상처받고 아파하는 아내 앞에서 이게 할 소리입니까? 그런데 이게요, 명대사라고 사람들이 이 장면을 퍼날르고 있어요. 다른 여자와 사랑에 빠진 남편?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운전을 하지만 차선을 안 지키는 게 죄는 아니잖아. 내가 운전하는데 신호를 안 지키는 게 죄는 아니잖아. 누가 이렇게 말해요? 차선은요, 신호는 안 지키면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목숨까지도 위협하는 큰 죄입니다. 우리 믿음으로 돌아와 볼까요? 예수님 사랑하지만 계명을 안 지키는 게 죄는 아니잖아. 어디 이런 말이 가능해요? 천만에요. 주님 말씀대로가 아니라 내, 내 마음대로 사는 것? 그건 죄라고요. 주님 말씀이 차선이고 주님 말씀이 신호입니다. 그걸 지키고 살아가야 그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는 안전장치가 되는 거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내가 곧 길, 진리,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길 되시는 주님, 진리이신 생명이신 예수님 아니고서 우리가 어떻게 아버지께로 갈 수 있단 말입니까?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라고요. 천만의 말씀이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다른 것들을, 다른 일들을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영혼을 빼앗길 수 없습니다. 예수님 아니면 아버지께로, 하나님께로 갈 자가 없습니다. 양의 문이 되시는 예수님, 나무든 바위든 돌이든 울타리를 만들고 그 앞을 가로막고 있는 문처럼 때로는 답답하고 때로는 내 자유를 빼앗긴 것 같고 불편하다 할지라도 그러나 주님이 문이 되어 지켜주시기에 우리가 살 수 있는 겁니다. 주님 말씀 떠나면, 제 멋대로라면 우리는, 우리 영혼은 물론 우리 몸, 우리 삶 모두가 다 망가지고 무너져 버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계명을 힘써 지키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들, 그 계명, 우리를 불편하게 하려 함이 아니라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를 돌보신 하나님, 셋째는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리로 그리고 계명으로 돌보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그러시는 걸까요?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간단하지만 이 답은 분명합니다. 이 간단하고 분명한 답은 중요합니다. 그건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진리로, 계명으로 돌보시는 겁니다. 우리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한 것은 우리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이 세상을 구원받게 하심입니다. 오늘 피었다 지는 들풀도 입히시는 하나님, 저 푸른 하늘을 나는 새도 먹이시는 하나님께서 하물며 자녀 삼아주신 우리를 어찌 사랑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더군다나 그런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셔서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의 생명과 맞바꾼 우리를 말입니다.
아까 어느 부족의 성인식 이야기를 잠깐 했죠. 자, 긴 막대기 하나 들고 벌판에 서 있던 그 아이는 그 밤을 어떻게 보냈을까요? 캄캄한 밤, 별빛, 달빛 아래서 홀로 서 있는데 불어오는 바람 소리에 여기저기 들려오는 풀벌레 소리, 그리고 가끔 으르렁 거리는 짐승 소리에 해가 뜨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길고 긴 두려운 밤이 지나 드디어 저 멀리 어슴풀에 밝아오기 시작합니다. 아, 이제 조금만 있으면 내가 이제 마을로 돌아가면 나도 드디어 어른이 되는구나. 이 아이가 마음을 품고 있는데 바위도 나무 하나하나도 눈에 들어오는 그때 저기 큰 나무 뒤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듯합니다. 마지막 긴장으로 막대기를 잡은 손에 힘을 다할 때 그 나무 뒤에서 나온 건 무엇일까요? 활에 화살을 끼운 채 어딘가를 향해 쳐다보고 있는 아버지입니다. 자기는 혼자 그 밤을 보냈다고 생각했는데 나를 이 벌판에 홀로 세워두고 아버지는 가버리고 그래서 나는 혼자 이 밤을 내 힘으로 내 용기로 내가 쥐고 있는 막대기로 지켰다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그 아이를 들판에 세워두고는 큰 나무 뒤에서 화살을 활에 넣고 팽팽하게 당긴 채 무슨 일이 일어나기만 한다면 내가 이 활을 쏘리라 다짐하고 지켜보고 있던 그 아버지가 계셨기에 그 아이는 그 밤을 보낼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어른이 되어 기쁜 모습으로 마을로 돌아가게 되죠. 여러분, 이 땅의 삶을 내 힘으로, 내 머릿속에 있는 지식으로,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로, 내 삶에 쌓아둔 경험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괜찮아. 이 정도면 나 혼자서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천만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지 않으면, 진리의 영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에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들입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다가 만난 인생의 실패와 아픈 쓰라린 순간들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주의 말씀, 주의 계명은 우리를 불편하게 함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안전장치이며 그 계명들을 지키고 살 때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을, 사명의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는 거죠. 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사랑입니다. 우리를 결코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지금도 진리의 영으로 살피시며 우리를 지키시며 세상에서 넘어지고 흔들리지 않도록 도우시는 하나님 사랑. 비록 내 눈에 보지 못하지만 그러나 밤새도록 내 곁에 있었던 아버지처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이 오늘 우리와 함께함을 감사하며 그 사랑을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돌보시는 주의 은총이 이 세상 어디에 있든지 무엇하든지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우리를 흔들리도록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주의 나라에 이르는 동안 우리의 갈 길을 지키셔서 저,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 땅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거룩한 흔적을 남기고 살아가는 신실한 주의 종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또 주의 진리로 주의 계명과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 안으시고 지켜주시니 그 은혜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하나님, 제 멋대로 사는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의 진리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가 날마다 주의 말씀 안에 거하여 이 땅에 하나님 사람답게 살아가는 믿음의 흔적을 남기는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이 교회 예배실 안에 머물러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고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이 예배당에 머물며 들은 주의 말씀 부른 찬송처럼 우리 삶의 자리 어디서든지 하나님 의지하고 주의 뜻 가운데 살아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우리 삶을 통하여 이 땅에 드러나는 일에 쓰임받는 신실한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